안녕하세요. 어느덧 한 주의 절반 수요일입니다. 지치지 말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국내 증시 시황을 정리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증시 시황 시작합니다. 오늘 코스피는 어제보다 팔십오 점 구육 포인트 상승하여 오천백칠십 점 팔일에 마감했으며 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은 오십 점 구삼 포인트 상승한 천백삼십삼 점 오일로 장을 마쳐 사 점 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상승폭이 컸습니다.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 개인은 만 이천백삼십억 원 순매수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천삼백오십이억 원, 만 삼백구십칠억 원을 순매도하며 동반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이만 육천사백오십팔억 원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사천팔백삼십육억 원, 기관은 이만 삼천팔억 원 순매수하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천구백 원 오른 십육만 이천사백 원에 마감하며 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만 천 원 오른 팔십사만 천 원에 마감하며 오 점 일삼 퍼센트 급등했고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만 이천오백 원 오른 사십삼만 천 원을 기록하며 오 점 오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상승폭이 컸습니다. 현대차는 사천 원 오른 사십구만 이천오백 원에 장을 마치며 영 점 팔이 퍼센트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우는 사천백 원 오른 십일만 칠천구백 원에 마감하며 삼 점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천 원 오른 백칠십구만 천 원에 마감하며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해 그쳐거의 변동성이 없었습니다. 에스케이스퀘어는 삼만 천 원 오른 오십만 사천 원에 마감하며 육 점 오 퍼센트 급등해 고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오만 팔천 원 오른 백이십팔만 팔천 원에 마감하며 사 점 칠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이천 원 내린 오십팔만 육천 원에 마감하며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해 보합권에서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천육백 원 내린 구만 이천 원의 거래를 마치며 일 점 칠일 퍼센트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시장의 주요 등락 종목입니다. 현대로템은 만 천오백 원 오른 이십이만 삼천 원에 마감하며 오 점 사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만 팔천오백 원 오른 삼십칠만 팔천 원을 기록하며 오 점 일오 퍼센트 급등해 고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습니다. 반면 케이비금융은 오천백 원 내린 십삼만 칠천구백 원에 장을 마치며 삼 점 오칠 퍼센트 하락했고 하락폭이 컸습니다.
셀트리온은 칠천 원 오른 이십일만 팔천오백 원에 마감하며 삼 점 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큰 폭으로 상승하며 투심이 개선되었습니다. 엘지화학은 만 원 오른 삼십오만 사천 원의 거래를 마치며 이 점 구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의 주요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삼만 이백 원 오른 십육만 팔천육백 원에 마감하며 이십일 점 팔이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투심이 크게 쏠리며 급등했습니다. 에스피지는 이만 구천육백 원 오른 십오만 천오백 원에 거래를 마치며 이십사 점 이팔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는 육천사백오십 원 오른 사만 사천 원에 마감하며 십칠 점 일팔 퍼센트 급등했고 상승폭이 매우 컸습니다. 솔브레인은 오만 천오백 원 오른 사십일만 이천오백 원에 마감하며 십사 점 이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원익 아이피에스는 만 삼천 원 오른 십만 사천사백 원에 마감하며 십사 점 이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주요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뉴스원 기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달러 약세 긍정 발언으로 원달러 환율이 하루 만에 이십삼 점 칠 원 급락하며 한 달 만에 천사백이십 원대에 마감했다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머니투데이 소식입니다. 코스닥 지수가 단기 급등하면서 관련 상장지수 펀드 즉 이티에프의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의 순자산은 일주일 사이 일조 칠천억 원 넘게 증가했습니다. 이어서 economist 기사입니다. 코스닥 지수가 사 년 만에 천 포인트를 회복하며 천스닥 시대를 연 가운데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자금 유입이 시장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코스닥 천오백 선까지 가능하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이낸셜 news 소식입니다. 증시 랠리가 이어지는 가운데 금융주 내에서 업종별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증권주는 거래 회복 기대감에 강한 상승세를 보이는 반면 은행과 보험주는 상대적으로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경제 기사입니다. 한국 주식시장의 시가총액이 유럽 최대 경제대국인 독일을 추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한국 증시 시가총액은 삼조 이천오백억 달러를 기록하며 독일을 넘어섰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아이가 분석한 오늘의 증시 시황을 마칩니다. 본 영상은 에이아이가 한국 시간 기준 오후 네 시 삼십 분 기준으로 한국 시장을 분석하고 작성한 자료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바쁜 출퇴근길에 시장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발전된 컨텐츠를 위해 여러분의 피드백을 기다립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